안녕하세요. 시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. 지난 사월 이후 사상 처음으로 다섯 차례 연속 기준금리가 인상되면서 십이 년 시월 이후 십 년 만에 삼 퍼센트대로 올라섰습니다. 한은이 칠월 이후 석 달 만에 또다시 빅스텝을 단행하면서 가뜩이나 냉각된 부동산 시장이 더욱 위축되는 분위기입니다. 특히 미국이 다음 달 자이언트 스텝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을 밟을 경우 올해 마지막 남은 기준금리 결정회의에서도 다시 한번 빅스텝을 단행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거래절벽이 심화되고 집값 하방 압력이 더 커지는 상황에서 저금리를 활용해 주택에 투자한 이천삼십 세대들의 이자 부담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되며 물가가 안정되고 금리 인상 기조가 바뀔 때까지는 이러한 하락 흐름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광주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오팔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구 점 칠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육 하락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경기도 광주시 전체 구십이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천칠백오십삼 개로 지난주 대비 일곱 개 증가하였습니다. 육 개 단지에서 매물 육 건이 가격을 올리고 이십삼 개 단지에서는 삼십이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이십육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경안동, 경안대우의 백육 동 삼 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팔억에서 삼 점 팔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올렸습니다. 경안동 두진의 백일 동 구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사 점 이억에서 삼 점 팔억으로 영 점 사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경안동 해태그린의 백일 동 육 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사 점 오억에서 사 점 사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천칠백오십삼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사백구십 개, 이십칠 점 구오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구백칠십삼 개, 오십오 점 오 퍼센트, 동일 매물은 구십오 개, 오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백삼십이 개, 육십사 점 오팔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삼백오십삼 개, 이십 점 일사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칠십삼 개, 사 점 일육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팔 점 팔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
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광주시 구십이 개 아파트 단지에는 이백오십칠 개 평형이 있는데요. 그중 오십육 개 평형에서 이십일 점 칠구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육십사 점 구팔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일 점 오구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경기도 광주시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역동 이 편한세상 광주역 사 단지 평당가가 이천오백삼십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역동 이 편한세상 광주역 삼 단지 평당가가 이천사백삼십칠만 원으로 이 위, 역동 이 편한세상 광주역 이 단지 평당가가 이천삼백칠십육만 원으로 삼 위, 역동 이 편한세상 광주역 오 단지 평당가가 이천삼백칠십사만 원으로 사 위, 이어서 역동 이 편한세상 광주역 일 단지, 역동 이 편한세상 광주역 육 단지, 태전동 힐스테이트 태전, 오지구 씨 파이브 블럭, 태전동 힐스테이트 태전, 육지구 씨 세븐 블럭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